제가 초등학생이었던 어느 날 밤늦게 퇴근하신 아버지께서 몹시 흥분한 표정으로 저에게 책 한 권을 선물하셨습니다. 바로 하버드 졸업생인 홍정욱 씨가 당시 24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지은 7막 7장입니다. 이 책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가 최우수 졸업은 summa cum laude가 아닌 그 아랫 단계인 magna cum laude로 졸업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한국 청년이 무려 하버드 대학교를 뛰어난 성적으로 졸업했다는 소식은 온 국민을 열광시켰습니다. 특히나 부모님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였습니다. 제 아버지도 그중 한 분이셨습니다. 저는 그때 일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지곤 합니다. 배움이 짧으셨던 제 부모님은 고향을 떠나 낯선 도시에서 힘겹게 일하며 어린 남매를 키우셨습니다. 그런 두 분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저에게 기는 기대는 몹시 컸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아버지는 비록 지금 당장은 자식들을 풍요롭게 먹이진 못하지만 아들이 이 책을 읽으며 하버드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꿈을 가지고 그것을 이루기를 바라셨을 것입니다. 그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 후로도 저는 서울대와 미국 아이비리그를 비롯한 여러 명문대 졸업생들의 수기를 종종 찾아 읽곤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시련을 딛고 일어나 저마다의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둔 명망가들의 자서전을 20대 초반까지 무척 즐겨 읽었습니다. 비록 현실은 비루했지만 누가 봐도 우러러 보이는 높은 위치에 올라 비행기를 타고 푸른 하늘을 가르며 지구촌 곳곳을 돌아다니는 화려한 삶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묘한 쾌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학생 때와 신대원 졸업 이후 외국 유학을 진지하게 고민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탓에 저는 주위에서 힘겹게 유학 생활하는 친구들을 볼 때마다 무척 애틋한 마음이 듭니다. 또한 원대한 꿈을 품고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멋있게 보이고 응원하게 됩니다. 그러한 상승 의지는 분명 건강한 활력을 불러일으킵니다. 따라서 90년대 중반 홍정욱이라는 인물이 가지는 상징성과 그로 말미암아 벌어진 사회적 현상 자체를 함부로 폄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 모두는 분명 나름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씁쓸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승자 독식의 냉철한 경쟁 사회에서 모두가 피라미드 위에 오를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승리의 트로피를 거머쥐었다면 나머지 수많은 사람들은 패배의 쓴잔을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거대한 힘의 질서는 반드시 어두운 그림자를 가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두가 성공을 향해 무작정 달려가는 세상 한복판에서 차분히 무엇이 진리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은 교회 안에서조차 참된 성공에 대한 왜곡과 오해가 넘쳐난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그럴듯한 종교 언어로 포장하는 경우를 주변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우연히 참석한 청소년 신앙 집회에서 강사 목사님이 설교 내내 미국 아이비리그에 재학 중인 아들 자랑을 하며 큰 야망을 품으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물론 그 앞에 주 안에서라는 형식적인 단서를 붙이긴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의기양양한 모습과 극적으로 대비되는 그 자리에 모인 학생들의 일그러진 얼굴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는 기독교 서점과 방송에서 소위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한 교인들의 간증을 쉽게 접합니다. 저는 그분들의 진정성과 신앙을 감히 함부로 비난할 생각도 그럴 자격도 전혀 없습니다. 다만 그들이 사용하는 강자의 언어 앞에 때때로 참담함을 느낍니다. 상승을 추구하는 사회는 자연스럽게 제국을 세우기 마련이고 그것은 곧 철저한 희생과 섬김으로 세워가는 하나님 나라와는 정반대의 방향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소위 명문대를 졸업해 대기업에 다니거나 전문직을 가지거나 큰 사업체를 경영해야만 하나님께 더 높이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학벌과 지위와 재산을 이용해 주님을 흔들려는 위험한 발상입니다. 경쟁에 밀려난 사람들을 함부로 부정적으로 규정짓는 어리석은 태도입니다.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소시민의 고단한 일상을 마치 나태와 불신의 결과로 여기는 오만한 생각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의 뜻은 번번이 취직에 실패하고 진급에 누락되는 청년들, 아이들을 돌보고 가정에 충실하느라 경력이 단절되어 허무함을 느끼는 어머니들, 기울어져 가는 회사를 붙잡고 직원들의 밀린 봉급을 마련하느라 전전긍긍해하는 아버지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만유의 하나님의 손길은 그 모든 좌절과 결핍을 초월하실 뿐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대받던 변방성읍 갈릴리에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이 있다 외치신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생명의 진리를 교묘한 욕망의 논리로 뒤바꾸는 현실 앞에 종종 분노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바울은 어느 한 무리의 사람들을 가리켜 눈물을 흘리며 격정적인 어조로 강하게 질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물을 흘리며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의 문법 형태는 탄식하고 흐느낀다는 의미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의도적인 어휘 선택은 현재 그가 가진 어두운 감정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심지어 그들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라고까지 거리낌 없이 부르며 마침내 멸망당할 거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을 기독교 신앙을 전면으로 부정하는 불신앙의 절정으로 규정하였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들이 믿음 없는 비종교인이거나 교회를 박해하는 로마 관리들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빌립보 교회에 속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사도 바울이 극단적인 표현까지 주저하지 않으며 복음의 적으로 몰아세우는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는 이들이 아닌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며 세례를 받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함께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교인들입니다. 이 당혹스러운 역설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이러한 의문을 풀기 위해 바울이 목소리를 높여 꾸짖는 십자가의 원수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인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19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풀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은 자기네 뱃속을 하느님으로 삼고 자기네 수치를 오히려 자랑으로 생각하며 세상 일에만 마음을 쓰는 자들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 십자가의 원수들의 특징을 알게 됩니다. 먼저 그들은 자기들의 배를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이 어떤 뜻일까요? 우선 1차적으로는 먹을 것에 대한 지나친 욕심이나 문란한 성생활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연구들을 종합해 보면 이들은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되는지 아닌지를 과도하게 따지는 사람들로 보는 게 타당합니다. 즉, 음식 규정을 비롯한 율법에 문자적으로 지나치게 매달리는 무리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들은 불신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주님으로 함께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십자가보다 부활을 더 중요하게, 율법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도리어 자랑한다는 두 번째 특징과 연결됩니다. 그들은 율법을 문자적으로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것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뽐냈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는 복음의 신비 앞에 겸손히 무릎 꿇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신앙을 과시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들이 단지 신앙생활의 방법만 틀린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철저히 오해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참고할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바울은 여기에서 기독교 신앙을 바라보는 당시 유대교의 판단을 명확하게 정리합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을 거북하고 불쾌하게 여겼습니다. 나무에 매달려 처형당한 목수의 아들을 도무지 자신들의 구세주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메시아란 다윗 왕과 같은 태평성대를 다시 가져올 전제 군주를 가리켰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본문에 기록된 복음의 원수들이 가진 숨겨진 욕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비록 교회 안에 있지만 여전히 유대교의 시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결과 또 다른 강대국의 주인공이 되길 원했습니다. 비록 겉으로는 성경 말씀을 들먹이며 로마에 맞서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 제국의 힘과 부유함을 탐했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천상의 세계를 노래하는 듯 했지만 사실은 이 땅 위에 보다 높은 곳에서 더욱 강한 힘을 휘두르길 바랐을 뿐입니다. 바울이 그들을 가리켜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이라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진정 누구이며 그분이 가르치고 몸소 살아내신 복음의 참된 의미를 깊이 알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주님을 모세나 다윗과 같은 비범하고 화려한 영웅으로 여겼을 따름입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았고 심지어 주님의 고난을 부정하여 마침내 복음의 원수가 되는 비극에 이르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여기서 겸손히 그리고 아픈 마음으로 스스로를 향해 되물어야 합니다. 혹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따른다고 말하면서도 그분의 십자가를 함께 지기 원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복음의 원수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이신 그 철저한 낮아짐과 연약함을 통한 구원의 섭리를 받아들이고 이것을 자랑스러워하기보다는 우리의 믿음을 쉽게 눈에 띄고 화려한 무언가를 통해 증명하려 하지는 않으십니까? 성공을 향한 광기 어린 무한 경쟁과 탐욕을 신앙의 이름으로 그럴듯하게 포장하려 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이러한 왜곡된 신앙을 바로잡는 진리를 바울은 20절에 기록하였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울이 그 시대 정치 용어를 사용하여 신앙을 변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시민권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폴리티마입니다. 직역하면 국가라는 뜻을 가집니다. 이 표현은 당시 로마 제국의 정복 정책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각 식민지마다 본국의 시민들과 퇴역 군인들이 편안하게 모여 사는 집단 거주지를 만들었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대사관 같이 치외 법권 지역으로서 그곳이 위치하는 나라와는 관계없이 제국 시민권자들의 이익을 철저히 우선하는 공간입니다. 특별히 빌립보가 로마의 대표적인 식민 도시였기 때문에 바울은 신약에서 유일하게 빌립보서에만 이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는 이와 같은 현실 상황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의 시민권, 즉 궁극적인 소속이 바로 하늘에 있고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늘은 단순히 자연 환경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영역을 의미합니다. 즉 바울은 비록 빌립보 교인들이 발을 딛고 생활하는 무대는 분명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땅이지만 결코 이 세상의 법칙과 질서를 따르는 것이 아닌 하늘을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그 하늘로부터 다시 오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원하는 자로 번역된 헬라어 소테르 역시 폴리티마와 마찬가지로 정치적인 단어입니다. 바로 신격화된 황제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로마 황제는 제국에 속한 시민들의 건강과 재산을 외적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소테르, 즉 구원자로 온 제국 영토에 선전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도는 예수님을 의도적으로 소테르라고 부르며 세상을 참으로 구원하는 길은 드높이 치솟은 로마 제국의 화려하고 거대한 힘과 군대가 아니라 철저히 초라하고 보잘것없이는 없어 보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십자가를 그럴듯한 하고 세련된 거짓으로 왜곡하는 이들에 의해 흔들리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 그리스도인들이 진정 속한 곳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와 같은 진리를 이토록 격정적으로 부르짖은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자신이 제국의 유혹을 거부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바울은 상당히 독특한 성장 배경을 가집니다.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6절에 기록된 고백에 담겨 있듯이 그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베냐민 지파 출신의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으로 흠잡힐 만한 게 없는 정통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출생과 함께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자 헬라 철학과 수사학에도 능통한 사람입니다. 즉 자기가 혈통적으로 속한 전통과 그 시대 초강대국의 문화 모두에 능숙한 촉망받는 지도자 후보였습니다. 굳이 오늘날과 비교하자면 뿌리 깊은 양반 가문 출신으로서 성균관에서 정통 유학 수업을 받은 유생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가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영어를 능통하게 잘할 뿐 아니라 서양 고전에도 해박하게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당연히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유능한 인재로서 그 앞에는 인생의 탄탄대로가 환하게 열려있기 마련입니다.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유대 공동체가 자기에게 바라는 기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그래서 성공을 이루기 위하여 철저히 상승 질서를 따라 맹렬히 달려나갔습니다. 그가 열정적으로 교회를 박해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가 야망에 사로잡혀 치열하게 내달리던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돌연히 예수님을 만나 넘어져서 그분을 자신의 유일한 주님으로 고백하였습니다. 그 이후 그에게 일어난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화려한 성공과는 거리가 먼, 누가 보기에도 철저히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복음 전도자로서 끊임없이 짓밟히고 억눌리는 험난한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 결단이 그에게 유일한 선택은 아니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서도 얼마든지 지금껏 누린 기득권을 움켜쥐며 살 수 있었습니다. 유대교와 로마 제국 사이를 약삭빠르게 오가며 계속 성공 가도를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적당히 비겁하게 자신의 신앙을 감추고 몰래 교회를 도우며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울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는 것이 악하거나 부정해서가 아닙니다. 그 나름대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 십자가는 결코 막연한 관념이 아니라 엄중한 삶의 태도였습니다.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안겨준 위대한 복음의 능력이 도저히 거부할 수 없이 그를 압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는 제국이 손짓하는 화려한 성공의 길을 뒤로하고 십자가가 보여주는 희생과 섬김의 길을 걸었습니다. 1919년 2월 8일 그날 동경에는 좀처럼 보기 드문 폭설이 내렸습니다. 그 거센 하얀 눈발을 헤치고 제1본 도쿄 조선 YMCA 2층 강당으로 결연한 표정의 조선 유학생들 600여 명이 몰려왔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조선 유학생 학우회의 정기총회로 소집되었지만 총회는 곧바로 조선 청년 독립단의 독립선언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유학생 대표 백관수가 조선 독립선언서를 낭독했고 김도연이 결의문을 주창했습니다. 곧이어 강당 안은 독립 만세 소리와 환호성으로 가득했습니다. 바로 3.1 운동을 결정적으로 촉발시킨 28 독립선언 사건입니다. 마침 올해는 3.1 운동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뜻깊은 시간을 맞아 우리 교단은 총회 차원에서 3.1절 100주년 기념 예배를 각 교회에서 드리도록 권했고 우리 교회 역시 동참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3.1 운동은 단순한 독립 요구 시위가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앞장섰던 행동으로 보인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28 독립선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선언서에 서명한 11명의 대표 중 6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또한 장소로 사용된 제1본 도쿄 조선 YMCA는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조선 유학생들을 섬긴 쉼터이자 재일교포들이 세운 첫 번째 교회인 동경교회의 예배처였습니다. 따라서 동경교회 청년들이 주도하여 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그 역사적 순간을 되짚어볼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동경은 아시아에서 가장 세련되고 발전한 도시였습니다. 또한 도심 한복판에는 거대한 신궁이 건설되고 있었고 골목마다 신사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반면 그들은 당시로서는 소수 종교인 기독교를 믿는 식민지 출신의 청년이었습니다. 따라서 조선 최고의 엘리트로서 일제에 요령껏 협력하여 막대한 권세와 재물을 누리고자 하는 욕망에 끊임없이 갈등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28 독립선언서를 작성한 이광수는 훗날 친일파로 변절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외의 많은 청년들은 어떻게 그 모든 험난한 유혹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비록 제국의 풍요와 종교에 둘러싸여 그 한복판에 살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슴 깊이 품었기 때문입니다. 천황을 자처하며 막강한 무력으로 전쟁을 준비하는 일왕이 아니라 갈릴리 빈민의 아들로 태어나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을 진정 자신의 유일한 왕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다스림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교회 전통에 따라 부활절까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경건과 절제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스스로에게 엄중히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제국을 욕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천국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 현실의 문제에서 도망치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기독교는 절대로 금욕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망을 충분히 긍정합니다. 따라서 일상을 살아가는 생활인으로서 보다 여유를 누리며 살기 위해 대학 입학과 취직 등을 통해 더 높이 오르고자 정직히 노력하는 것은 분명 귀한 일입니다.
다만 삶의 태도와 방향을 새롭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탐욕에 굴복하고 익숙해져 심지어 신앙마저 이용하는 죄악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비록 휘청거리고 때때로 넘어지더라도 그럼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슴에 끌어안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약자들을 짓밟고 올라 제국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함으로 천국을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와 같은 복음을 바탕으로 본문 4장 1절의 말씀으로 교회를 향해 위로와 권면을 하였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이 구절을 조심스럽지만 다음과 같이 저 나름대로 보충하고 바꾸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성별과 외모와 학벌과 지방 배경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드넓은 품 안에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가난하고 병들고 비굴하고 초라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을 세상의 욕망에 따라 애써 포장하지 말고 그 어떤 좌절과 실패에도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위대한 패배자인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